최고의 시청 경험을 원하신다면 삼성전자 뷰피니티 S6 68.4cm, 27인치 S27B610 QHD 모니터를 주목해보세요. 이 모니터는 QHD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.io.
IPS 패널을 통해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어떤 각도에서도 왜곡 없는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75Hz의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하여 빠른 움직임이 있는 콘텐츠에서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피벗 기능으로 세로 모드 전환이 용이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찬사를 보내며 특히 작업 효율성을 높여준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모니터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